자, 반갑습니다. 대표님들. 로켓그로스 하고 있는 헌터입니다. 오늘은 제 상품 한 개로 월 순이익이 얼마까지 나오는지 대표님들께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상품은 제가 9월부터 판매를 시작했고 제 기준에서는 돈 복사가 되고 있다 판단되는 상품입니다. 단 한 가지 상품으로 쿠팡에서 한 달에 얼마까지 벌 수 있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상품을 8월 달부터 중국 사입을 준비했으며 9월 초부터 판매를 시작하였습니다. 쿠팡에서 다른 판매자분들이 팔고 있는 상품을 소싱하였고 이 상품은 그분들과는 약간의 차별화를 주고 판매를 시작하였습니다. 그럼 우선 이 상품의 최근 9월 14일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. 방문자는 하루에 213명이 방문을 했고 하루 판매량은 총 54개가 판매되었습니다. 총 하루 매출은 약 56만원이 나왔고 구매 전환율은 16% 정도가 나왔습니다. 이 정도 구매 전환율이라면 광고비를 많이 소진해도 충분히 좋은 마진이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품의 판매 단가는 10,500원 정도이며 하루 56만원의 매출이 나왔습니다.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10,500원이고 중국에서 사입을 해올 때 이 상품의 원가는 1,700원입니다. 이 상품이 한 개가 팔릴 때마다 쿠팡에서 부가세 포함 2,585원의 배송비가 발생됩니다. 그리고 이 상품의 판매 수수료는 10.8%인데 이 부분도 쿠팡에서는 세금을 10% 더해야 되기 때문에 11.88%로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. 따라서 판매 수수료는 1,247원이 발생합니다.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면 판매가 10,500원에서 앞서 말씀드린 상품 원가와 배송비, 쿠팡 수수료를 모두 합하면 총 비용 5,532원이라는 비용이 발생합니다. 그렇다면 이 상품이 한 개가 팔릴 때마다 4,968원의 수익이 남습니다. 그리고 하루 54개가 팔렸으니 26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. 그러나 대표님들, 우리는 여기서 쿠팡 광고비를 제외시켜줘야 됩니다. 이날 9월 14일에 총 광고비는 48,000원이 나왔고 광고로 인해 16만원 정도 판매가 되었습니다. 그러나 자연 매출로 40만원 정도의 매출이 더 발생했기 때문에 하루 총 매출은 56만원이 되었던 것입니다. 그럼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총 수익 26만 8천원이고 광고비는 부가세 포함 5만 3천원 정도를 소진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최종 마진은 21만 5천원입니다. 이걸 한 달로 계산해 봤을 때 640만원이라는 순수익이 발생합니다. 대표님들, 이렇게 상품 한 개로 월 순수익 640만원이 나왔습니다. 이런 상품을 매달 한 개씩만 소싱을 해도 대표님들께서는 충분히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저 또한 이런 상품을 한 달에 하나씩 중국에서 소싱을 해가면서 월 순수익 1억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로켓그로스는 너무나 좋은 사업 모델입니다. 직장을 다니시면서 부업으로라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다만 꼭 중국 사입으로 도전하셔야 마진폭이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대표님들께서 꼭 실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헌터였습니다.